안녕하세요. 306 나르샤 TV 7월 19일 화요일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자, 어제 미국 시장 영향으로 우리 또 마이너스로 시작을 했지만 또 코스닥 플러스로 돌려줬고 코스피도 또 약보합이긴 하지만 그래도 또 상승 종목이 많으면서 오늘 또 견조한 흐름을 보여준 것 같습니다. 자, 최근에 시장의 그런 주도 테마 뭐 이런 부분이 없고 하다 보니까 좀 지수 상승을 쭉쭉 끌고 가는 이런 부분은 좀 쉽지 않아 보이고요. 하여튼 종목들 갖고 계신 종목들 또 이제 반등 주면서 익절할 수 있는 타이밍이 있으면 잘 챙겨가면서 매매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종목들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보시는 종목은 피코그램이고요. 자, 여기 가격 체크해 놓은 가격에서 주말에 체크해놓고 어제 또 아침에 들어갔었던 부분, 그리고 오늘 상승을 거래 들어오면서 잘 해줬고요. 종가가 또 앞에 있었던 종가를 다 마감을 하면서, 그리고 이 종목도 지금 여기서 뭐 새롭게 들어가서 더 상승한다. 여기 지금 2만 원부터 쭉 올라온 종목입니다. 그래서 고점 부분이기 때문에 또 이제 신규로 새롭게 보기보다는 또 이렇게 아래에서 잡았었다라면 또 챙겨가면서 볼 수 있는 이런 타이밍인 것 같고요. 자, 어제 상한가로 마감을 했었던 동일기연 오늘 또 갭으로 시작을 하면서 아침에 한번 슈팅을 주고 나서 내려왔는데 장중에 내내 이런 또 306 자리를 지켜주는 14,000원 초반대, 그래서 저도 이제 14,000원 손절을 잡고 아래에 깔아뒀었던 부분이 다행히 또 살짝 잡히면서 마감을 했고, 또 시간외에서 15,000원 살짝 위에서 마감을 합니다. 그래서 내일 또 플러스로 시작을 하면서 또 혹시나 바로 치고 갈지, 근데 우선 좀 거래가 많이 좀 또 최근에 어제 오늘 들어온 상황이라서 여기서 거래가 더 생기면서 치고 가는 흐름이 아니면 또 이제 또 짧게 우선 또 올라올 때 좀 챙겨주면서 이렇게 좀 보려고 하는 이런 종목입니다. 자, 그리고 PNK 피부임상연구센터도 이제 306 다시 장악한 부분 말씀드리면서 이제 시간외 움직임과 함께 오늘 좀 플러스로 시작할 걸 예상을 했죠. 그래서 아침에 여기서 또 아래에서 좀 깔아놓고 있었던 부분인데 좀 11,000원 부분 초반에서 이렇게 좀 매수가 돼서 아침에 좀 일찍 가주나 싶었는데 또 가질 못하고 계속 좀 지루해서 빠져나올까 싶던 이런 찰나에 또 점심때 이렇게 한번 상승을 주면서 또 이렇게 앞선 고점 23,000원 부근 이런 가격대에서 또 이제 뭐 일부 익절하고 또 더 못 가는 이런 상황이라서 그냥 또 빠져나오는 이런 부분이었습니다. 그래서 너무 욕심내고 이렇게 좀 매매하기에는 또 지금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좀 쉽지 않은 부분이다 보니까 그런 부분 참고하면서 <clears throat> 잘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런 차트와 비슷한 움직임이 보여진 곳. 자, 이렇게 또 거래가 음봉으로 나오면서 306 부근에서 이렇게 한번 올라온 종목이 오상자이엘인데요. 아직 올라오진 않았고 내일 올라올지 안 올라올지는 모르겠습니다. 이 종목도 이런 또 8,800원 이런 가격대는 계속 못 넘어갔었던 이런 가격이고요. 자, 오늘 시간에서 한 7,800원대 이렇게 또 시작을 해요. 또 306 위에서 시작을 하면서 또 이 종목도 아래 꼬리를 달아주고 올라갈지 아니면 바로 치고 올라갈지 또 가더라도 또 이 종목도 이런 또 저항선도 있고요. 또 이렇게 앞서 못 갔었던 중요한 가격대가 있다 보니까 이런 부분 잘 참고하면서 그 종목도 거래가 많이 수반되면서 강하게 올라서면서 뚫어내지 않는다라면 또 이제 줄 때 챙겨볼 수 있는 이런 타이밍 잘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이제 뭐 오늘 품절주라고 해서 모아텍이 또 30% 올라가는 상한가로 마감을 했습니다. 자, 그 외에 양지사가 <laughs> 또 미쳤어요. 자, 여기 계속 못 넘어가던 306을 드디어 강하게 돌파를 했고요. 얘네들이 아침부터 갔었던 것도 아니고요. 장중에 이제 조용하다가 막판에 이제 상한가로 올라가 버렸습니다. 자, 양지사 올라가고 나서 또 이제 신라섬유 그 종목도 따라 올라가면서 오늘 또 15% 상승을 했고요. 자, 코데즈 컴바인이 또 이제 품절주 같이 또 올라오면서 윗골이 있었던 움직임인데 얘가 또 시간외 상한가를 보여주네요. 그래서 또 이 종목들 지금 품절주가 이렇게 또 계속 시장에서 또 주목을 받으면 재미없는데, 자, 이 종목들 어쨌든 또 지금 상승을 하고 있으니까 또 관심 있는 분들 또 이제 계속 뭐 내일도 가고 모레도 가고 뭐 이렇게 예상하기보다는 하여튼 좀 짧게 짧게 또 줄 때 챙겨가면서 봐야 되지 않을까, 뭐 제 의견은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laughs> 제주은행도 미쳤어요. 제주은행도 자, 여기서 지금 아래에서 없던 거래 생기는 요때 이제 봤었던 종목이고요. 자, 어제도 상승을 하고 오늘도 또 306 자리에 종가로 딱 마감을 했습니다. 그리고 자, 이 종목도 시간에서 또 내일 아마 좀 플러스로 시작을 한다라면 또 한번 올라갈 수 있을지 없을지는 모르겠지만 이 종목도 지금 상승 이격이 되게 크죠. 너무 좀 가파르게 올라갔습니다. 그런 부분 염두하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이제 푸른저축은행도 같이 따라가는 종목이니까 참고해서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조선선재가 오늘 25% 올라갔는데 저도 조금 놓친 게 아쉽긴 해요. 이렇게 또 가격적인 부분 12만 4천 원 이런 가격대에서 또 36일선 우리가 이제 거래 없이 이렇게 내려와서 반등을 기다리는 이런 종목인데 제가 어제 이 자리를 참 놓친 게 아쉽긴 하네요. 그래서 이 종목도 오늘 또 강하게 올라오면서 앞서 고점 부근까지 마감을 했었던 이런 종목이고요. 또 레몬 같은 경우에도 <clears throat> 이때 306 돌파 관심으로 봤었던 종목인데 못 넘고 내려왔었죠. 거래 없이 잘 내려왔다가 36일선에서 오늘 한번 양봉으로 반등을 줬는데 이 종목 다시 한번 올라올 수 있을지 이 종목도 한번 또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진에스엠도 뭐 이제 36일선 이런 부근 자리에서 또 한번 이제 거래가 들어오면서 한번 슈팅은 줬었고요. 자, 이 종목은 신진에스엠 제가 요때 이제 차트 보면서 306 자리에서 다시 올라와서 앞선 고점 돌파하는 다음에 이렇게 강한 슈팅, 물론 뭐 그 이제 개인이 뭐 매수하면서 이제 그런 부분 말씀도 드리긴 했지만 또 비슷한 종목으로 차트 패턴으로 말씀드렸었던 게 서연이화였죠. 이 종목도 앞선 고점 부근에 306 자리 돌파해서 이때 이제 바로 돌파할지 했는데 오늘 장중에 한번 올라왔다가 종가로 우선 또 중요한 자리를 마감을 했습니다. 장중에 한번 아침에 일찌감치 한번 슈팅을 주고 나서 또 밀려났다가 다시 또 올라와서 마감을 했는데, 자, 이런 자리에서 다시 올라가지 않고 만약에 밀리면은 또 이런 또 8,000원 초반대까지 내려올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자리에서 바로 치고 간다라면 또 단타 관심 있는 분들은 한번 볼 수 있는 이런 자리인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오늘 또 코스모 화학이 와, 요 고점 자리 치고 올라갔습니다. 우리가 요때도 이제 코스모 신소재랑 함께 코스모 화학 두 개 같이 봤었던 종목이고, 이런 아래에 계속 지켜주던 가격, 네, 이런 또 13,000원 후반 이런 가격대에서 계속 밀리지 않고 지켜주던 움직임에서 오늘 15% 종가 고가로 폐배터리 관련해서 오늘 상승을 했고요. 에코프로도 이런 또 306 자리를 거래 들어오면서 12% 상승을 했습니다. 자, 뭐 이제 그 NPC도 우리가 폐배터리에서 보고 있는데 거래는 늘지 않았는데 플러스 5% 상승을 했고요. 또 이지트로닉스가 오늘 또 이제 8% 상승하면서 또 이런 앞서 고점 아까 말씀드린 뭐 이제 코스모화학이나 이런 움직임 보면서 이런 종목들도 관심 갖고 같이 체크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폐배터리 말고 이제 폐플라스틱 한번 보면은 <laughs> 세림 B&G가 오늘 좀 지켜주는 자리에서 오늘 양봉으로 또 이제 잘 마감을 했는데, 자, 여기서 플러스로 다시 한번 올라설지 이렇게 또 끼이는 종목 내려와서 또 반등 기대해보는 이런 타이밍이니까 보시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삼륭물산도 최근에 말씀드렸죠. 이렇게 같이 거래가 들어와서 21선 이렇게 지지되는 자리에서 밀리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또 반등 주는지 손절 짧게 잡고 계속 보자라고 했었던 종목이니까 또 이제 세림과 함께 움직임 잘 체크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유신 같은 경우에도 또 고점에서 이렇게 또 자리 뭐 방향 돌려주는 이런 움직임, 거래 없이 이렇게 모양 만들어 놓는 자리에서 거래가 실리면서 한번 슈팅을 줄 수 있을지 이렇게 또 단타 관심 있는 분들은 볼 수 있는 이런 위치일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인피니트 헬스케어가 오늘 강하게 올라왔죠. 이게 뭐 비대면 진료 뭐 또 이런 이슈도 나오고 하면서 인피니트 헬스케어가 장중에 또 강하게 올라오면서 한 21% 넘는 상승을 보여준 이후에 윗꼬리 남기고 7%로 마감을 했습니다. 우선 또 거래 들어온 종목이기 때문에 밀리지 않고 윗꼬리 다시 또 잡으러 가는지 봐야 되고요. 유비케어도 마찬가지 거래 들어오면서 올라왔고, 최근에 인성정보 뭐 이런 종목 계속 좀 우상향하면서 계속 올라오고 있었던 종목과 비트컴퓨터도 마찬가지. 그래서 이런 종목들 계속 뭐 코로나가 확산되는 상황에서 또 비대면 얘기 나오면 이 종목들 뭐 크게 밀리지 않고 또 계속 올라갈 수 있으니까 관심 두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개인적으로 또 그때도 잠깐 말씀, 지금 제일 안 움직이고 있는 게 교육 관련한 종목들이거든요. 그래서 또 이 종목들 또 방학이 이제 바로 애들 방학이죠. 그래서 이런 부분과 또 맞물려서 한번 또 관심 받을 수 있는지 교육 관련주들 뭐 아직은 움직임이 없습니다. 한번 잘 체크하면서 관심 두고 보셔도 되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오늘 또 희토류 관련해서 쎄니트가 거래가 터지면서 또 306짜리 윗꼬리 콕 찍고 나서 내려왔고요. 그리고 또 이제 720선 우선 장악하고 17%의 마감을 했고요. 자, 이런 또 희토류 관련해서 또 유니온머티리얼도 거래가 나오면서 오늘 또 11%로 잘 마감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들 같이 움직임 보면서 그 외에 뭐 유니온이나 동국 RNS 이런 종목들도 움직임 보시되 우선 또 앞에 거래소 세게 들어오면서 또 앞서가고 있는 종목들 움직임 잘 체크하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희토류 외에 또 석탄 관련해서 GS글로벌도 오늘 움직임이 좋았습니다. 14% 거래가 늘면서 잘 올라왔고요. 자, 이 종목도 조금 더 상승을 한다라면 내일 또 치고 올라간다라면 조금 더 4,000원 넘어서는 이런 또 상승 여력이 있을 수 있으니까 관심 두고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또 이제 거래 들어왔다가 눌림 자리에서 돌려주는 또 이렇게 모비릭스도 상한가로 마감을 했고요. 그래서 이 종목도 앞서 있었던 이런 자리들 돌파하고 마감을 했기 때문에 또 내일 이런 또 중요한 자리 241, 306 있는 자리 또 돌파하면서 올라갈 수 있을지 보도록 하고요. 또 이렇게 또 거래 들어와서 눌려놓은 종목 중에 아이퀘스트, 자, 이 종목도 이런 306 자리 한번 툭 맞고 내려와서 중간에 거래도 한번 나왔었는데 거래 없이 밀려 내려와 있다가 오늘 9.3% 상승을 했습니다. 이런 종목들 다시 한번 또 이제 고점 앞에 있는 자리, 고점 자리 이런 또 10,000원 넘어가는 이런 움직임 확인할 수 있는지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자, 프롬바이오는 조금 종가 모양이 아쉽긴 해요. 제가 이렇게 또 가격 체크해 놓고 돌파로 관심 체크했었던 종목인데 장중에 한번 또 움직임이 나오긴 했고요. 한 8% 넘게 상승을 했다가 종가로 또 조금 아쉽죠. 조금 더 상승을 해서 마감을 하고 또 좀 추가적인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자리였는데 우선은 또 이제 보합권에서 마감을 했는데 내일 이후 움직임 다시 이런 자리 안착하는지 체크해 볼 수 있는 종목이고요. 자, 에스티큐브는 와, 오늘 미쳤습니다. 이 종목. 그래서 우리가 여기 306 자리 이때 붙여놓고 도지로 마감을 한 이후에 다음날 306 아래꼬리 찍고 계속 우상향 잘 하더니 이때 한번 강하게 올라왔고요. 어제 좀 밀려놓고 어제 장중에 이제 저가가 한 마이너스 10% 이런 정도였는데 제가 좀 시가를 좀 중요하게 보고 시작 플러스인 종목들 우선적으로 좀 보고 하다 보니까 이 종목이 좀 시가 마이너스로 시작을 하고 또 10,000원 이런 가격대에서 시작을 하더니 또 강하게 올라가면서 조금 놓쳐서 아쉽은 종목이긴 해요. 그래서 또 이런 또 좀 작전주 느낌이 많이 나죠. 그래서 이런 종목들 이렇게 움직임이 있었던 거 한번 또 체크를 해서 보시도록 하고요.
그리고 에이스토리 움직임이 오늘 좀 좋았습니다. 이렇게 또 체크해 놓은 가격 넘지를 못하더라고요. 그래서 또 장중에 계속 이 분봉 보시면 계속 좀 터치하는 움직임이 나왔는데 이런 또는 33,500원 이런 가격대 돌파를 하기는 어려워하고요. 자, 내일 또 방영이 되죠. 그래서 뭐 우영우 뭐 보름 만에 1,500억 벌었다 뭐 이런 뉴스 나오고 하는데, 자, 요 자리를 과연 내일 또 돌파하면서 올라설지 보도록 하고요. 갤럭시아머니트리는 오늘 그냥 도지로 쉬었습니다. 약보합으로 거래 없이 쉬다 보니까 자, 지금 거래 한번 터지고 거래 없이 눌러놓고 또 어제 한번 상승을 하고 또 오늘 거래 없이 눌러놓는데, 자, 이제 뭐 양음양 패턴에서 내일 한번 올라오면서 다시 한번 또 306 도전할지도 내일 또 체크해 봐야 되는 종목이고요. 자, 베셀도 오늘 장중에 한번 슈팅을 세게 줬습니다. 아침 일찌감치 잘 올라왔고요. 한 14%. 그래서 좀 UAM 관련주들도 괜찮다라고 싶어서 어제 방송에서도 언급드릴까 했었던 종목인데, 지금 현대차 관련해서 또 지금 뭐 이제 UAM 관련해서 뭐 이제 수소로 뭐 하는 부분 뭐 이런 부분도 뉴스로 나오고 있는데, 자, UAM 관련 종목도 이제 또 거래 들어오고 좀 윗꼬리가 있긴 하지만 밀리지 않고 또 이런 중요한 자리 61선 8,000원대 돌파하는 흐름 나오는지, 베셀, 뭐 네온테크, 그다음에 뭐 파이버프로도 마찬가지고 바닥을 좀 잘 다져놓은 이런 종목들이라서 좀 상승을 하면 또 세게 올라올 수 있기 때문에 계속 UAM 쪽도 관심 갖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외에 뭐 셀리드도 지금 121선 이탈하지 않고 거래가 한번 들어온 이후에 자리 잘 지켜주고 있어서 추가적인 상승 나오는지 보도록 하고요. 자, 제노포커스 거래 나오고 예 종목도 121선 잘 지켜주다가 오늘 장중에 한번 올라오고 나서 종가도 잘 마감을 했습니다. 3.4%. 자, 거래 요 종목도 좀 늘면서 좀 이렇게 또 다시 한번 고점 부근 도전하는 흐름 나오는지 계속 보시도록 하고요. 자, 덱스터가 오늘 뭐 이제 재미가 없었어요, 장중에. 그러더니 막판에 또 다시 한번 살짝 올라오면서 이제 자리는 만들어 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 종목도 이제 뭐 이제 최근 이제 개봉일 이런 부분과 함께 또 이런 뉴스 잘 보시면서 대응하고, 또 이제 강한 저항 자리라는 거, 그래서 이 자리를 거래가 나오면서 강하게 뚫어주는 움직임이 나와야 시세가 나올 수 있고요. 또 앞서 고점에 또 강한 저항 자리다 보니까 이런 부분 잘 참고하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엠투엔도 세죠. 자, 여기 지금 720선 계속 못 넘던 자리 어제 종가로 잘 장악을 했다라고 했는데 오늘 또 밀리지 않고 시작을 하면서 9.3% 종가를 고가로 잘 마감을 했습니다. 이런 종목들 또 눌려주는 타이밍 이런 거 잘 기회 보면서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희림은 자, 이게 306 자리 지난주부터 계속 밀리지 않고 지켜주다가 오늘 이제 거래가 살짝 늘면서 그냥 4% 정도로 마감을 했습니다. 자, 이런 또 121선 돌파하면서 한번 또 상승을 해주는지 관심 갖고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뭐 네이처셀도 정말 잘 가고요. 이때 이렇게 가격 체크해 놓은 306짜리 스타트하면서 지난주부터 이번 주에 계속 이어서 상승을 잘 하고 있고요. 뭐 핸디소프트도 마찬가지, 이 종목도 이런 또 체크해 놓은 자리와 306 돌파하면서부터 밀리지 않고 잘 가고 있는 이런 종목들은 어제도 말씀드린 것처럼 5일선 매매 이런 자리 깨지지 않으면 잘 끌고 가볼 수 있는 이런 종목들, 이런 패턴도 있습니다. 아, 시노펙스는 조금 아쉬웠어요. 여기서 우리가 아래에서부터도 계속 한번 고점 넘어가지 않을까 싶어서 봤었던 종목인데 살짝 넘기는 했지만 이런 또 481선 콕 찍고 우선 내려와서 약보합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도 이런 또 지지되면서 또 다시 한번 돌려줄지, 양봉으로 이런 자리를 안착한 이후에 또 한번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지, 그리고 이런 자리 깨고 내려오면 또 다시 또 3,200원, 이런 300원 이런 때 아래에서 기회를 줄 수도 있기 때문에 또 그런 기회를 노려볼 수도 있고요. 만약에 장중에 치고 간다라면 그런 타이밍도 한번 또 단타 기회를 줄 수 있는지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KH전자가 딱 306 자리에 우선 붙여놨습니다. 거래 없이 우선 또 자리 모양만 만들어 놓은 종목이라서 자, 이런 위로 치고 올라갈 수 있을지 뭐 쉬엄쉬엄 잘 가고 있어요. 급하지 않게 잘 가고 있는 종목이라서 이 종목도 거래 한번 실린다라면 또 앞에 고점과 이런 306 자리 뚫어낼 수도 있을 듯해서 계속 좀 의견 드려보고 있는 종목이고요. 자, 어제 상한가 갔었던 박셀바이오도 어제 종가가 위치가 좋았죠. 상한가로 딱 마감한 위치가 좋았습니다. 오늘 또 갭으로 떠서 자, 306 자리 부근에서 도지로 마감을 했고요. 자, 내일 또 플러스로 시작을 하면서 이런 자리 또 장악하는지 추가적으로 상승 나오는지 봐야 되고요. 뭐 이제 간암 치료제 관련한 이런 이슈로 올라온 종목인데, 자, 박셀바이오가 움직이면 같이 움직이는 게 피플바이오입니다. 자, 어제도 같이 거래 들어주면서 상승을 했고요. 얘도 이제 보합으로 매미봉 옆에 붙어있는 움직임인데 박셀 움직임에 따라서 피플도 또 관심 갖고 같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신성통상이 오늘 올라왔어요. 자, 오늘 7.7% 상승을 하면서 61선까지 장악을 한, 밀리지 않고 이 종목이 슬금슬금 계속 잘 올라오는 이런 흐름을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도 좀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는지, 그래서 이 종목 보면서 모나미도 같이 보고 있고요. 이때 거래 터지고 이 종목도 눌림 종목으로 21선 깨지 않고 이런 자리 보면서 이런 3,600원 아래 걸어둔, 오늘도 살짝 잡히긴 했는데 그런 부분만 쫓아가거나 하지 말고 아래 걸어두고 잡히는 종목, 그리고 말씀드리지만 또 이제 손절 꼭 잘 눌림 종목은 손절 꼭 잘 지켜야 되고요. 반등이 나오더라도 너무 욕심내지 말고 또 앞에 있는 고점이든 또 본인 기준 맞게 또 이제 익절 나오면 또 챙겨가면서 잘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현대약품이 종가로 다시 306 자리를 장악을 하면서 또 481선 윗꼬리 찍고 마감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도 내일 밀리지 않는다라면 이런 또 중요한 자리에서 위로 한번 올라갈지 워낙 또 끼있게 움직이는 종목이다 말씀을 드렸었고요. 이 자리에서 다시 한번 올라오는 흐름 나오는지 손절 꼭 잡고 잘 지켜보시기 바라겠습니다. 현대약품 움직이면 국제약품, 자, 좀 처절합니다. 계속 요 306 자리에 오늘도 딱 붙여서 아까 뭐 KH전자 마냥 그냥 306에 딱 붙여놓고 무슨 끝난 종목들인데 이런 종목들이 플러스로 시작을 해야 되고요. 요 위에서 시작을 하면서 요 공간 어제도 말씀드린 앞서 고점과 이런 또 720선 중요하게 있는 이런 6,500원 부근 한번 올라올 수 있는지 관심 두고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뭐 창투사 관련해서 움직임들이 나쁘지 않아요. 대성창투도 오늘 306 부근에서 또 밀리지 않고 윗꼬리 있고 자리를 잘 마감을 했고요. 뭐 엠벤처 투자도 오늘 종가로 그런 또 121선 자리에서 밀리지 않고 고가로 마감을 했는데, 자, 이 종목도 다시 좀 거래 실리면서 추가적인 상승 나올지, 그다음에 또 눌림 종목 A 플러스 에셋도 거래 나오고 이런 또 21선 이런 5,500원 손절에 또 아래에서 또 걸어두고 잡히는 부분만 잘 체크하면서 한 61선 정도 이렇게 또 체크해놓고 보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아주아이비 투자도 같은 관점으로 차트들이 다 비슷하죠. 또 비슷한 차트로 휴맥스, 자, 거래 들어와서 이런 또 지지되는 자리, 요때도 아래 꼬리 달고 다시 방향 잡고 있는데 종가로 깨지 않는다라면 잘 체크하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동양철관도 최근에 이때 이렇게 지금 거래가 들어오고 나서 자, 21선 타고 돌려주고 있는데, 자, 이런 종목도 이제 앞선 거래에서 한번 슈팅이 나오지 않을까 싶어서 장중에 관심 갖고 보고 있고요. 자, 그리고 자, 국전약품, 이 종목도 지금 앞서 고점 요 자리를 못 넘고 어제 이제 그 자리에서 고점으로 내려왔는데 오늘 306 자리 아래 꼬리를 달고요. 우선 또 거래가 들어와서 306 지지되기 때문에 이런 자리 밀리지 않는지 보면서 또 한번 추가적인 상승 나오는지 체크해 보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아모센스 이렇게 또 거래가 들어온 이후에 거래 없이 이틀 잘 버티고 있는데, 자, 이런 또 36일선 돌파하면서 이런 61선 이런 또 윗꼬리 있었던 이런 부분까지 한번 움직임 체크해 보려고 하고요. 그 외에 또 오늘 거래 터진 종목이 뭐 이제 유비벨록스도 장중에 한번 슈팅을 주고 종가로 306 장악을 했기 때문에 밀리지 않고 올라오는지 볼 종목이고요. 푸드웰도 마찬가지예요. 오늘 또 306 자리에 한번 또 윗꼬리 있었던 움직임 이후에 지금 밀려 내려왔는데 밀리지 않고 다시 한번 붙여놓는 흐름 나오는지 계속 체크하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때도 306 터치하고 다시 올라오더니 이때 좀 추가적인 상승이 나왔었던 종목인데, 자, 아래에서 거래가 지금 세게 오늘 움직임이 나왔기 때문에 밀리지 않고 좀 상승하는지 계속 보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 외에 뭐 이제 동아화성도 거래 나오고 매미봉, 즉 바닥에서 거래 나온 종목들 꼭 잘 체크하면서 보시길 바라겠고요. 그리고 이제 뭐 까스텔바작은 정말 한번 슈팅 주고 거래 없이 뭐 이틀 눌러놓고 뭐 하루 눌러놓고 이러면서 또 챙겨놓고 요 종목도 장중에 한번 윗꼬리가 세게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또 이제 단타 관심 있으신 분들은 손절 잘 체크하면서 장중에 한번 보실 수 있는 종목으로 의견을 드려보고요. 또 나노엔텍도 지금 거래 들어온 이후에 이런 지금 121선 요 자리를 계속 좀 지난주부터 터치만 하고 있는데, 자, 요 위에서 한번 또 7,000원 이런 자리 한번 올라오는 흐름 나오는지 관심 갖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외에 이제 뭐 풍력 뭐 이런 거 관련해서 지금 SDN 뭐 삼강엠앤티 뭐 지금 또 이런 종목들 지금 신재생 그동안 있었던 종목들 최근에 많이 밀려 내려와서 바닥 다지고 올라갈 수 있는 이런 종목들 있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도 한번 다시 관심권에 두고 이제 더 밀리지 않고 방향 잡는지 계속 좀 체크를 해보고 있고요. 그리고 우리종금 같은 경우에도 우선 또 306, 이번에 못 넘어가네요. 어제도 하고 오늘도 이제 약보합으로 마감을 했는데 그래도 뭐 일수 찍는 거는 오늘도 조금 변함없이 계속 일수는 찍어가고 있습니다. 자, 요 종목도 이런 또 21선 깨고 좀 내려오면 시간이 걸릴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자리에서 또 방향 돌려주고 돌파하는 흐름 나오는지 해서 또 좀 계속 연기금 매수 때문에 관심 갖고 보고 있기 때문에 급하지 않게 또 체크하시라 말씀드렸었고, 이런 자리 돌파하는지 움직임 체크하면서 우상향 이렇게 또 기대하면서 볼 수 있는 종목이라서 또 급하지 말게 꼭 보세요. 또 쫓아가면 안 됩니다. 이런 또 돌파하나 보다 하고 이 자리에서 막 붙었다가는 잘못하면 또 이렇게 맞고 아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종목도 21선 우선 깨면은 시간이 걸릴 수 있다라는 거, 또 아래 내려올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 염두하면서 분할로 체크해 보려고 합니다. 자, 그리고 SATENG는 지금 이때 바닥에서 거래 들어오고 이때도 이제 306 돌파하는지 봤었던 종목인데 최근에 거래 없이 자리를 우선 잘 만들어 놓고 있고요. 이 종목도 다시 한번 이런 306 붙여놓고 4,000원 이런 자리에서 돌파하는 흐름 나오는지, 또 이제 이 종목은 뭐 오늘 내일 바로 보기보다는 움직임 계속 추이 보면서 이런 또 중요한 자리 붙여놓고 돌파하는지 거래량과 함께 움직임 체크할 수 있는 종목으로 또 관심 종목에 두셨으면 어떨까 하는 의견을 드리면서 오늘 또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자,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일도 성투하시기 바라겠습니다.